안녕하세요. 청년교회 라디오 홈의 DJ 현이.
알디입니다.
아우, 이렇게 또 발랄하게 하는.
맞네요. 우리 짠 거 아닌데.
그러니까요. 제가 그냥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또 바로 하시더라고요.
<laughs> 알죠, 알죠. 아니, 또 화면이 보이니까.
역시.
<laughs>
그러니까요. 아우, 너무 좋아요. 저는 라디오 이렇게 올 때마다 아, 오늘은 또 어떤 책을 나눌까? 막 그런 기대감이 막 생기고 저는 이렇게 바뀐 포맷 너무 좋아요.
네네네. 그래요?
이런 정보.
좀 지적이죠?
우리 인텔리들이잖아요.
<laughs> 근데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자기 책을 잘 안 좋아하고 별로 안 읽는데 라디오 들어서, 근데 그냥 우리 책을 읽으라고 권하긴 하지만 그냥 책 얘기하면서 은혜 나누는 시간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편하게 듣고 계시죠?
그죠, 그죠. 그리고 사실 저희가 막 이렇게 두꺼운 책, 우리에게 중요한 건 얇은 책.
<laughs>
<laughs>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책.
네, 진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책에 대해서 부담 가지지 마시고, 아, 좀 사기 뭐하다 하면은 저희가 여기서 소개하는 책들은 저희가 다 가지고 있는 책들이어서 한번 빌려서 보시고, 아, 너무 좋다 그러면 또 한번 사시거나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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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맞아.
좋아요. 오늘 또 사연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제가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요즘 제 주위에는 아픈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갑자기 병이 생기거나 가지고 있던 질병의 상태가 악화되거나 하는 등 기도가 많이 필요한 사람들이 주위에 많아졌습니다. 결국에는 좋게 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요즘입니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청년교회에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한 여전히 소망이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사연을 적어주시면서 WELOVE의 주께 포기란 없네 라는 찬양을 신청해 주셨어요.
오, 네.
진짜 아픈 사람 많아요. 저도 아파요.
저도 아파요.
<laughs> 왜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아파서 아픈가 봐요.
우리가 힘을 내야 돼요? 우리 건강해요?
그러니까. 건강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알디 따라서 이제 운동도 하고.
와, 운동하고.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이렇게 또 날씨가 또 바뀌다 보니까 코로나도 그런데 날씨도 이렇고 뭔가 마음의 병이 있는 친구들도 되게 많고 요즘에 아픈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네, 치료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
주께 포기란 없네.
네. 그 주께 포기란 없네. 그 찬양을 혹시 자주 들으시나요?
아니요. 저 잘 못 들어봤어요.
저는 자주 듣는데 진짜 약간 뭔가 살면서 아, 진짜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 찬양을 되게 자주 듣거든요.
음.
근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이렇게 가사가 정말 은혜가 많이 될 때가 있어요. 되게 뭐 이렇게 애둘러 말하는 그런 게 아니고 딱 직선으로 바로 너네 지금 너무 어렵고 힘들지?
음. 음. 음.
하지만 주가 일하시는 한 너희에게는 절대 그런 것들 아무런 문제 되지 않고 소망이 있어 라고 하면서 되게 딱 저를 일깨워줄 수 있는 찬양이어서 찬양 신청 제가 한 것처럼 너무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아. 아. 음. 그러니까. 좋아요.
그럼 함께 들어보실까요?
얼른 들어봅시다.
네.
WELOVE의 주께 포기란 없네 듣고 오시겠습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깊은 절망 속에도 빛은 꺼지지 않았네. 누구도 기대치 않았던 낮은 이 땅 가운데서 그 나라 시작되었네. 그 나라 오늘 이곳에 우리 살아가는 곳에 먼 곳에 있지 않네. 주가 일하시는 곳에 여전히 소망이 있네. 주께 포기란 없네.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깊은 절망 속에도 빛은 꺼지지 않았네.
누구도 기대치 않았던 낮은 이 땅 가운데서 그 나라 시작되었네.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깊은 절망 속에도 빛은 꺼지지 않았네. 누구도 기대치 않았던 낮은 이 땅 가운데서 그 나라 시작되었네. 그 나라 오늘 이곳에 우리 살아가는 곳에 먼 곳에 있지 않네. 주가 일하시는 곳에 여전히 소망이 있네. 주께 포기란 없네. 그 나라 오늘 이곳에 우리 살아가는 곳에 먼 곳에 있지 않네. 주가 일하시는 곳에 여전히 소망이 있네. 주께 포기란 없네. 그 나라 오늘 이곳에 우리 살아가는 곳에 먼 곳에 있지 않네. 주가 일하시는 곳에 여전히 소망이 있네. 주께 포기란 없네.
우리 집
우리 집 책장.
아, 네. 오늘의 책도 기대합니다.
오늘의 책은 제가 자주 추천하지 않아요, 사실. 제가 이렇게 말을 잘 못해가지고 좋은 책이 있으면 이제 알디에게 주면서 이것 좀 한번 소개해 줘보겠니?
맞아요.
읽어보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꼭 추천을 빨리 드리고 싶어가지고 드릴 시간이 없었어요, 사실.
네. 아니, 굉장히 새 책 같아요. 최근에 아주.
최근에 산 책은 아닌데 일단 소개부터 할까요?
네, 좋아요. 오늘의 책은 뭔가요?
오늘의 책은 나라! 바로 안심하라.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하다.
아, 제목이 너무 좋아요.
일단 제목부터 위로받죠?
제목이 너무 좋아요.
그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방금 새 책 같다라고 하셨는데 충분히 읽었던 책이고요. 이게 사실 나오자마자 진짜 베스트셀러가 팍 됐었어요. 네.
진짜요?
그래가지고 책 나온 지 이틀 만에 2쇄 발행을 했었거든요.
오.
그 정도로 진짜 정말 파급력이 있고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책입니다.
오. 빨리 소개해 주세요.
혹시, 네, 좋아요.
네.
혹시 그 인스타, SNS에서 그런 말씀, 그리고 뭔가 교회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 혹시 많이 보신 적 있나요?
맞아. 요즘에 그런 페이지가 되게 많고 계정이 되게 많이 생겼고 그런 콘텐츠들도 다양해졌어요. 옛날에는 되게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캘리그라피로 말씀 쓴 거 맨날 캡처해가지고 저장하고 그러는데 요즘에 영상물도 되게 많고 되게 다양한 굿즈 같은 것도 잘 팔고 너무 요즘에 기독교 문화가 그렇게 많이 전달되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맞아요. 진짜. 그 옛날, 엄청 또 옛날이라고 말하긴 좀 뭐하지만 그냥 그런 SNS가 처음 시작됐을 때는 이게 과연 뭔가 전도나 선교의 목적으로 이걸 쓸 수 있을까? SNS는 너무 그냥 세상 문화를 공유하고 취하는 데만 뭐 좋아.
맞아요.
아, 여기서 기독교 문화 할 수 없어라고 생각을 저도 했었거든요. 백해무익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새 추세가 그런 이제는 건물로 찾아오는, 건물 교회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SNS로 가볍게 은혜도 나누고 그런, 너무 좋죠.
맞아요. 언제 어디서나.
맞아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서 그 햇살콩 아시죠?
알죠, 알죠, 알죠.
그분들도 최근에 SNS 선교사로, 선교사 그런 그 보통 우리가 뭐 어디 선교사라고 하면은 뭐 외국 선교사, 파송 예배, 그렇게 하잖아요.
지역에.
근데 그 햇살콩 그 부부도 SNS 선교사로 그 파송 예배까지 드릴 정도로 이제는 SNS가 그냥 개인 생활을 공유하는 것에서 끝이지 않고 정말 이런 전도, 선교의 목적으로도 쓰는데 제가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SNS에서 인스타그램에서 교회 친구 다 모여라는 그 계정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진짜. 알죠, 알죠.
저희 교회 청년들도 많이 이 친구 추가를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교회 친구 다 모여 첫 번째 북 시리즈로 나온 네, 네.
거기서 책이 나오는군요.
되게 짧은 글들이 여기 지으신 분이 또 김성경 전도사님이세요.
바이블.
네, 김바이블 전도사님이 지으신 건데 이 전도사님이 내가 겪었던 거, 내가 생각하는 것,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좀 모아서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짤막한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는 이렇게 한 페이지로 결론. 네가 없는 천국보다 차라리 죽는 게 나을 만큼 너를 사랑했다.
심쿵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이 모든 챕터가 그렇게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또 가볍게 읽기 좋고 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것처럼 정말 얇고 예쁘고 그래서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엄청 위로받고 싶을 때 이 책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위로 킹!
<laughs> 위로킹.
위로 킹! 진짜 위로 킹이에요, 진짜. 너무나도 많은 상황들과 너무나도 많은 그런 어려움들을 제시를 하면서 아, 그래도 그 안에서 하나님 은혜를 찾는 이 김성경 전도사님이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청년 저격 책이네요.
저희 맨날 청년 저격이라고 하는데 이거 진짜 저격.
<laughs> 그러니까.
진짜, 진짜. 한번 읽어보세요.
너무 좋아요. 이제 약간 항상 연말로 달려갈수록 그런 좀 지치잖아요.
네. 맞아요.
새해 소망 다 잊어버리고 이제는 빨리 잘 마무리해야지 어떻게 막 꾸역꾸역 해야지 이런 과정에서 막 지치고 아프고 힘들고 이런 상황 계속 연속이고 괴로워하시는 청년들 많은데 이렇게 약간 말씀 기반으로 나한테 위로를 주는 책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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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기반, 너무 말 잘하신 게 그런 자기 이야기 에피소드를 풀어 놓으시면서 항상 거기에다가 말씀 구절을 항상 넣어두시고 내가 이런 말씀으로 이런 은혜를 얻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네.
진짜 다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진짜.
이게 사실 항상 오늘의 책장 하면서 한 줄을 뽑는데 이거 한 줄을 뽑을 게 없겠는데 거의 다 뭐, 네.
어려워요. 맞아요. 진짜 어려워요. 이 책 중에서 김성경 전도사님이 대학교를 다니실 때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대요. 성경아, 잘 달리고 있는 너의 앞에 하나님이 이유 없이 한 개의 벽을 만나게 하실 땐 잠깐 돌아갔다 오라고 하시는 거야. 허망해지고 불안해지고 지쳤을 땐 그렇게 너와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출발했던 그 따스한 무화과 나무 아래로 돌아갔다 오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해요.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이 와중에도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그 따스한 무화과 나무 아래 이렇게 가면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 하나님께서 그래 왔다 왔네 수고했다 고생했다 라고 위로해 주실 것 같은.
음. 너무 좋은데요? 우리는 이렇게 돌아갈 곳이 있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한계가 벽에 부딪혔을 때 무너지고 갈 곳 없어서 막 이렇게 방황 가는 게 아니라 다시 돌아갔다가 다시 출발하자.
맞아요. 그럼요.
너무 굉장히 위로가 되는.
근데 그런 위로가 되는 순간순간들이 다 모여있는 위로의 책.
아, 네네네. <laughs> 안심하라.
네. 안심하라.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하다.
아, 완벽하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제가 이 책 제목과 굉장히 부합하는 한 줄을 제가 꼽아왔습니다.
네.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하나님이 아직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시간에 서 있다면 잊지 마세요. 그 시간은 나를 포기하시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완성시키는 시간일 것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또 여기에 그런 말이 나와요.
아, 네.
고 옥한흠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하셨다고 해요.
네네.
하룻밤 사이에 금방금방 크는 거는 그냥 나물.
음, 음,
그냥 나물들 있죠. 작은 나물들. 근데 엄청 큰 거목은 진짜 정성을 하루하루 맨날 맨날 줘도 하룻밤 사이에 훌쩍 클 수 없대요.
음, 음.
그렇게 옥한흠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 김성경 전도사님이 이유 없는 기다림의 땅에서 당신을 누군가의 그늘이 될 수 있는 거목으로 키우시는 그 아버지를 믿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네.
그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잘 본인을 돌아보시면 이미 잘하고 있고 이미 우리는 점점 점점 잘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음, 아, 완벽하신 하나님.
네.
어,
그래서 아직이라고 말했을 때, 아, 왜 난 또 안 되는 거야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를 성장시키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 완벽하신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려 보시기를, 꼭 안심하시기를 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책의 소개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맞아요. 연단하시는 때를 기다리면서. <laughs> 좋아요. 그러면 이 책을 읽고 같이 들을 만한 찬양도 추천해 주시죠.
바로 아무것도 두려워 마라 라는 찬양이거든요.
아, 네네네.
진짜 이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놀래지 않고 겁내지 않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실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담대히 기다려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책 읽고 이 책 읽으면 그날 하루 위로 다 끝나는.
세상에서 막 상처 투성이 <laughs> 해서 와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네.
어. 읽고 찬양 듣고 <laughs> 끝.
그리고 이제 에너지 충전.
그럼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찬양 추천 너무 저는 찬양 추천성이 더 기다려져요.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양 들으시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모두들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웰컴 홈!
홈 건강하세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